이 boom bap 장르가 되게 블루오션이거든요. 컨텐츠 한에선 더욱이
그렇겠지. 심사를 트랩 놈들이 하는데.
이렇게 <laughs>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2화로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 아, 자연스럽게? 오케이 오케이.
다음이 와, 이분 지용. 누군지 아세요?
권지원이요.
아니,
난 내 과거 회상했지. 때마침 현재가 되었기에 Oh you became a filthy son 비로소 두 다리 뻗어 <laughs> 저로 Windows 뿐이 깨져본 economy 좌석에서도.
지용인데 가오가이 and 키치우지 vs 아웃사이더 and 조광일 디스전 있잖아요. 거기 최대 수혜자입니다.
참가자예요? 왜?
왜냐면 거기서 레전드 곡을 뽑거든요. 가오가이 디스곡 가오가이를 위해라는 곡이 있는데
머지않아서 처형될 거야 그는 재민이들의 주 예수. 조광일이의 자비 아래 용서될 거야 그는 유신 앞에 묶을 때 주는 자력대 합격 통지서.
그 노래를 오랜만에 다시 들어봤어. 존나 좋아. 아, 진짜 개 좋아.
<laughs>
너무 재밌고 그 노래가. 이 노래를 듣고 받은 충격은 히플 잔혹계에서 산이가 버벌진트를 깐 노래를 듣고 받은 거랑 비슷한 급이었거든.
아, 그 정도는 아니고 너무 과대다.
아니, 내가 그랬다는 거잖아.
오케이.
씨발.
<laughs> 오케이.
<laughs>
삶이 직업이냐? 씨발. 확실히 톤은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잘할 것 같아. 노래도 잘하는 것 같고 믹싱도 잘해.
그걸 어떻게 알아?
그 노래 그 믹싱이 좋거든.
아, 디스곡?
그래가지고 여기서 되게 빛을 발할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블랑인데요. 와, 나는 이 사람 보고 아우릴고트인 줄 알았어.
와우! 이 형도 귀가 있구나.
난 아우릴고트가 부캐로 나온 줄 알았어.
Yeah, 넌 일부 전지에서 친구를 버림. 난 표가 없어 과박에 죽어버림. Yeah, 어차피 새끼들은 전부 쉽게 포기.
제가 블랑은 사실 그 페이커의 르블랑밖에 몰랐거든요.
아,
양이열식 유머입니다.
아니
참고로 양이열식 유머입니다 적어놨어요.
미친놈이네.
<laughs>
다음은 이제 화제의 참가자입니다. 홍정호. 요분이 이제 과거에 아임뚜렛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했고 인기가 상당히 많았어요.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면 뚜렛 증후군이라는 병을 가진 것처럼 행세를 해서 컨텐츠를 제작하고 인기를 끌었던 사람이고요. 그거는 너무 선 넘었다는 여론이 너무 많았지.
그렇죠. 너무 못됐다.
그러니까 질이 떨어진다.
중범죄로 취급받진 않잖아요, 법적으로는.
그치.
하지만 저는 이런 것들이 도박이나 마약류보다 전 더 악질적인 범죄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거를 아마 회복하려면은 엄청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
전 랩부터 좀 얘기를 해보면 처음 verse 시작이 뭐
팬데믹 아니어도 집안에 세예 못 나가네. 피부 너는 새 필레 지금의 내 모습 아니지 펠레 재판만 없었지 여기는 제일.
이런 rhyming은요 형, 기초적인 게 아니라 그냥 억지예요. 어거지예요. 진짜 진지하게 말하는데요, 이 사람보다 성민형이 가사 훨씬 잘 쓴다고 생각해요. 진짜 진지하게 진심 100% 다해서.
카카오톡 사이코패스 그거 카톨릭은 아니지만 그게 훨씬 낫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니까 좀 그런데 제가 가사에 대한 피드백 계속 안 하고 있잖아요.
<laughs>
이게 왜 했냐면 랩 자체가 매력이 있어요, 이 사람이.
그렇긴 해.
뒤에 가면 또 그렇게 가사가 아주 구리진 않더라.
Fucking hell 유튜브에 내 약풀은 10만 개로 넘지만 내 팬 100명 위에 랩해 겁나도 꽉 잡아야지 내 팬 때가
이런 한영훈 형 좀만 덜 쓰면 더 훨씬 좋은 아티스트 될 수 있다.
그리고 근데 이제 떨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톤이랑 발성이 조금 불안하게 들렸거든요. 자기가 그래도 래퍼를 막 준비하면서 사크레도 올리고 이랬었던 거에 비해서는 너무 아마추어적이지 않았나. 어쨌든 아주 기대된 참가자는 또 아니고 넘어가시죠.
넘어가죠.
조순영 사이코. 혹시 얘기할 거 맞나요?
많이 없어요.
저도요. 먼저 하세요 근데.
아, 그럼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아니, 나 한마디는 꼭 해야 돼.
아, 그래요? 이분이 과하다는 피드백이 가장 많은 사람이잖아요.
This ain't no tell 'em I'm showing my talent. 끝없는 모아서 할래 내 밥아니 먹잇감 냠냠 쩝쩝 감사의 기름진 별판 더 Started from the bottom 너는 계속해서 발음.
저는 사실 그 과함이 좋다고 몇 번 얘기를 했거든요. 과할 수밖에 없는 랩을 한다.
그렇죠.
그래서 그게 좀 맞아 떨어진다. 그래서 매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일단. 근데 이제 끝나고 친히 말하는 게 공감이 돼서
뭔가 계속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을 성장시키려다 보니까 뭔가 오히려 그 사람한테 좀 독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게 공감이 됐고 그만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예를 들어서 쇼미더머니를 매년 나온 오해는 앨범 기막히게 뽑잖아요.
프로그램에? 그렇지.
근데 조순영 이분은 아직 그렇게 임팩트 있는 앨범 적어도 안 냈다는 뜻이니까 이제는 어쨌든 이름을 어느 정도 인지도를 쌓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자기가 한 단계 더 step up 하려면 앨범으로 증명하는 게 좋지 않을까.
맞아. 그러니까 저는 한마디 딱 썼는데요. 제가 사이코님을 한번 진단을 내려봤습니다.
네.
댐핑 중독자다.
그거 한마디 하려고 했어요?
네.
아, 나도 별거 있다고 돼.
불만 있어요? 씨발.
<laughs>
삶이 직업이냐? 씨발.
다음은 이제 캄보.
이분은요, 랩하기 전에 멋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루엣을 보니까 스냅백을 뒤로 썼더라고요. 이미 합격. 실루엣의 비주얼과 멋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의 멘트에서 저는 이미 합격을 줬어요.
그치. 아니, 멋있는 걸 보여드리겠다고 하고 boom bap 비트가 나오는 순간 합격인 거지.
멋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Drop the beat. Yeah. See me now, I've been grinding 이제 올라갈 time. 난 2022의 prodigy, I'm speeding my rhyme.
아니 형, 그 실루엣으로 트랩을 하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빠따 맞아야지.
<laughs>
제임스안. 아,
마이크 테스트 내 눈 갈색 yellow 살색 sound check 한 다음 fake rapper 산채로 먹어 delicious 존마탱.
이분이
이분도 쇼미텐의 화려한 경력이 있죠.
정말 이슈를 많이 받았어요. 여기 참가한다는 것만으로. 왜냐면 제임스안님이 쇼미텐에 통편집되면서 이런 maniatic한 팬들한테 잠깐 나온 영상이 개 좋았는데 왜 이 사람을 이렇게 하냐면서 되게 대중들한테 많은 질타를 받았거든요.
몇 안 되는 정통 boom bap man입니다.
근데 저도 솔직히 안 붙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했어요. 들으면서. 이 boom bap 장르가 되게 블루오션이거든요. 컨텐츠 한에선 더욱이
그러겠지. 심사를 trap 놈들이 하는데.
이렇게 <laughs>
아니, 근데 나는 다른 verse 했으면 무조건 붙었을 것 같거든? 왜 이 verse를 굳이 했어야 됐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난 여기서라도 좀 보고 싶었는데 쇼미에서 못 봐서 너무 아쉬웠거든.
그니까요.
다음은 부현성님.
저부터 좀 얘기를 해보면 1차 예선 통틀어서 저한테는 1등이고요. 기본기가 아주 탄탄한 래퍼가 가사를 재치있게 쓰고 1분의 verse 동안 지루하지 않게 여러 flow를 보여주는데 그게 성공적이다.
이놈의 출신한 국 두 공길 말어 따끈한 국 날만 어머니의 된장국 쌀 한 톨 안 남기고 싹쓸 이 똥모아 차린 밥 먹어 팍팍 북클쇼 같다 그리고 팍팍 하나로 올리고 기봉이처럼 run it up 브렉은 최대한 기봉이 선생님 봉사 후 계셨지 교통정리로.
근데 나도 진짜 좋게 들었고 귀의 쾌감이란 게 이런 거지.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감히 진단을 해봤는데요. 절제를 할 줄 아는 댐핑 중독. 다음 무대들도 매우 기대가 되고, 근데 나는 쇼미에서 항상 그때 되게 준수한 무대를 매번 보여줬다고 생각하거든.
맞아요.
1대1이나 이럴 때도 눈에 띄는 무대를 보여줬다고 생각했는데 항상 결과가 안 좋았어.
방송에서 이 사람을 이슈화시키기엔 캐릭터가 조금 부족한 거야.
건덕지가 없나?
아무튼 저희가 리뷰를 이렇게 해봤고요. 안녕히 계세요.